땅콩. 이제 땅콩밭에 구멍을 뚫어요. 이렇게 초보가 하니까 딜풍딜풍. 요거는 이제 살짝 어긋지게 뚫을 거예요. 요렇게 뚫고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어이구, 비틀비틀 비틀비틀 잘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뚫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뚫고 땡 됐습니다.
이거 누가 누가 묻었어?
여사님, 아까 그냥 제가 손으로 그 난리가 비닐이 날려서 자, 땅콩을 심고 있는데요. 이거는 처음에는 꽃삽도 해보고 기계도 돌려보고 했는데 가장 쉬운 거는 손으로 하는 건데요. 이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좀 이따가 다시 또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거, 이거 보세요. 한 삽. 그게 뭐예요? 흑삽이에요? 뭐예요?
호파는
호빠? 그게 호빠야?
이거 호빠지.
그, 뭐, 그 호빠? 어. 난 그 동그란 흑, 흑삽 이랬는데 이게 호빠구나. 요렇게 지금 하얀 비닐에다 지금 심고 있어요. 요렇게 한번 돌려봅시다. 요렇게 가요. 두 골 요렇게 지금 이밭천 어그찌개 두 골로도 심어 봤는데요. 너무 달면은 땅콩이 많이 안 달리니까 여기에 지금 흙이 이렇게 있잖아요. 요리는 풀이 나니까 이렇게 막아야 되는 거고, 이렇게 지금 아, 잘 심고 있습니다.